재현 씨, 재현 씨 일어나셔야죠.
네, 선생님. 네,
재현 씨 일어나세요.
네,
출근하셔야죠.
네, 선생님.
재현 씨 일어나세요.
네, 선생님.
온전치 못한 신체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건 얼마나 고된 일일까? 지금부터 정신장애인 김재년 씨의 고된 하루가 시작된다.
아, 시원해.
아침이면 어머니를 도와 아침상을 차리는 것으로 재년 씨의 하루는 문을 연다. 식구들은 이미 출근을 한 늦은 아침이지만 어머니는 재년 씨와 식사를 함께하기 위해 기다리신다. 어머니의 그런 마음을 아는 터라 재년 씨도 어머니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감사하고 즐겁다. 식사 후엔 약 챙겨 먹기를 게을리하지 않는다. 잘못하단 하루를 망쳐버릴 수도 있기 때문이다.
지금 약 드신 게 어떤 약이에요?
예, 정신분열증 약이에요. 우울증하고요. 그리고 조울증 비슷하고요. 그리고 저기 정신분열증 약이요.
30을 훌쩍 넘은 아들이지만 아직도 아들이 못내 못 미더운 양 하나하나 신경을 쓰시는 어머니다. 재년 씨의 아침 출근은 자전거와 함께한다.
출근을 할 수 있게 된 아들이 대견한 듯 바라보시는 어머니다. 오전 9시 30분, 재년 씨는 한울타리에 출근한다.
안녕하세요.
한울타리는 정신장애인들의 보금자리다. 한울타리는 정신장애인들에게 자원봉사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주고 더불어 그들에게 직장 체험을 통해 사회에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준다. 오늘은 독거노인에게 밑반찬을 배달하는 날이다.
재현 씨가 한번 해봐.
도움을 받아야 마땅할 그이지만 자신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생각에 신이 나는 재년 씨다.
재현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독거노인들이 반찬 하거든요. 그래서 부침개를 굽고 있어요. 예, 그래서 갖다 주시면 잘 드시는지 못 드시는지 안부도 전하고요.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인사 나누고 오면은 이제 끝이에요. 근데 좀 제가 좀 마음이 안쓰럽더라고요. 예. 안쓰러워서 좀 더 잘해주고 싶었는데 우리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계속 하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은 재년 씨에게 어떤 의미일까? 아마도 재년 씨는 이러한 일들을 통해 자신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봉사 이상의 의미가 있는 듯하다. 세상으로부터 소외받은 그들이지만 한울타리는 세상에게 먼저 가슴을 여는 법을 알려준다. 밑반찬 배달을 나가기 전엔 자원봉사증을 나눠준다. 이 증을 받을 때면 왠지 모를 책임감과 의무감마저 드는 재년 씨다.
저희
밑반찬을 들고 가는 재년 씨의 발걸음이 힘차다. 걸어서 30분 거리지만 재년 씨는 힘든 것도 잊은 듯하다. 박스를 모아 생활을 하시는 할머니를 위해 재년 씨는 일주일 동안 모은 박스 챙기기를 잊지 않는다.
할머님들이요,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노인분들이 아프신데도 박스 줘 다니시고 그러니까 좀 안쓰러워 보여요, 선생님. 오늘부로 가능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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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할머니! 하나 타르시 왔어요. 예. 할머니 박스 조금이나마 가져왔어요.
가셔서 아이고 고마워라.
예. 할머니, 저기다 놓으면 되죠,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 바깥에다 놓아요 그거야.
예.
예.
드시고 싶으세요? 그럼 우산이라도, 이거 부침개라도 조금.
엄마.
치아는
가져온 음식과 함께 할머니의 안부를 묻는 걸 잊지 않는 재년 씨다.
없어요? 예, 어떻게 씹으신대요, 그럼요?
아랫니가 자가지고 아파 오래돼서 그래서 못 쟁겨.
예. 예.
그냥 윗니를 그냥 우물우물해서 생긴 게 한번 소화도 안 되고 내가 멍청이요.
예. 예. 예, 예, 예. 그 소화제라도 이제 타다가 드시갖고요.
어?
소화제요.
음.
그 타다 드세요.
어.
예. 이만 접고. 아, 이건 제가 씻어놓고 갈게요, 할머니.
아니?
<laughs>
중신 하나 해주고 잡은데 아가씨가 있어야지.
<laughs> 김재현 씨가 이렇게 매주 오셔가지고 반찬도 갖다 주고 이렇게 하시죠.
<laughs> 아만 참 잘해요.
그리고
사람이 좋더만 겪어본 게 좋아.
보니까는 할머니 집 온다고 도시락만 챙기는 게 아니라 며칠 전부터 박스도 막 챙기고 그러더라고요.
응, 응. 예, 좋아요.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몰라. 박수 하나를 들어서 매었다가 가져오려고. 그때는, 예,
할머니 외로우신 줄 알고 오래 더 입고 싶은데 오래 더 못 입는다고 되게 아쉬워하고 그래요.
응, 예, 잘해요. 근데 각지 어떤 아가씨 있으면 불쌍한 아가씨 있으면 하나 충신해주고 잡은데 묵네 다. 주니라고 고마워서 더 웃기느라고.
아니야, 할머니. 우리가 되는 대로 언제 열심히 해드릴게요.
예, 예, 말씀해서 고맙네요.
예, 할머니. <laughs> 예, 건강하시고요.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다들 가시오. 사람들이.
예.
예. 그럼
할머니를 남겨두고 돌아서는 발걸음이 못내 아쉬운 재년씨다. 배달이 끝나면 곧장 이곳으로 온다. 이곳은 취업이 힘든 장애우들을 고용하여 사회에 적응토록 발판을 마련해주는 고마운 곳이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청소하러 왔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사장님, 청소 끝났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재현 씨 이제 하루가 끝났죠?
예.
이제 선생님한테 인사하고 들어가시면 되나요, 이제?
집으로 가야죠, 사장님. 예. 사장님들 수고하세요. 예. 예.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을 재촉하는 재년씨다. 오늘 한 일을 빨리 어머니께 자랑하고 싶은 모양이다.
다녀왔습니다.
어, 잘 갔다 왔어? 오늘 잘했어?
아, 더워.
응, 벗어. 이거
힘든 하루를 말해주는 듯 조금은 지친 듯 보이는 재년씨다.
위장 나쁘면은 위장약 드시잖아요. 그런 거처럼 우리도, 우리 장애인들도 약 먹는 건 그런 뜻인데, 외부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좀 이해 좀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선생님.
네.
예. 아버지, 어머니, 죄송합니다. 조그만 나무라도 비가 오고, 눈 오고, 태풍 오고, 쓰러질 망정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나 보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걱정 마시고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극장 끼쳐드려서 죄송하지만은 앞으로 잘 나가게 되게 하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동안 키워주신 거 감사하고요. 이만 줄일게요.
큰아들. <laughs>
속으로 곱씹었던 그동안의 서름이 북받쳐 오르는 듯 어머니는 끝내 눈물을 보이신다.
엄마가 이때까지 제대로 진짜 해주지도 못하고 항상 미안한 마음 갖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미안한 생각 말고 앞으로 너만 잘 되면 엄마는 그걸로 다 만족하니까 그걸로 건강해서 직장 잡아가지고 가정 꾸미고 웃으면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재년 씨의 짧은 하루가 저물어간다. 어느 하나 특별한 것 없는 일상의 반복이겠지만 지금 먹고 잠드는 이 한 알의 약이 21년 전의 나로 재년 씨를 데려가 주길 재년 씨는 기도한다.
걱정하지 말아줘. 어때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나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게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 해요.